아, 밤사이 태평하셨는가 반갑습니다. 향 대감이요. 소관이 오늘 진행할 이야기는 바로 한국사 전염병에 관련돼서 얘기를 할 예정이요. 즉, 나 역사 속에서 있었던 수많은 전염병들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소관이 이것저것 좀 기록들을 살펴보는 와중에 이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었네. 소관이 관리이다 보니까 관리로서의 덕목을 갖추기 위해서 교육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좀 병과 관련된 것들, 아니면은 병을 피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마침 또 교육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소관이 방문을 해볼 예정이요. 그럼 거기 가면 의원을 만날 것 아닌가? 그럼 의원에게 한번 소관이 질문을 해볼 예정일세. 그리고 또 소관이 듣기로는 굉장히 이제 시대가 좀 달라졌다 보니까 치료가 됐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도 있는 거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한번 얘기를 들어보면은 좋을 것 같다, 이 생각이 들었네. 이제 소관이 태의원에 방문을 해가지고 오늘 교육관한테 조금 질병과 관련돼서 좀 교육도 들어보고 소관이 평소에 하고 싶은 질문들에 대해서도 질문을 해볼 예정이다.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네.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어, 저 부르신 건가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가 오늘 그 교육한다는 장소요?
네, 맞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여기가 내가 듣기로는 폐하께서 그리고 또 이제 대한제국 관료로서 덕목을 갖추기 위해서 교육을 하겠다 그랬는데 혹시 자네가 오늘 교육관인가?
예, 맞습니다. 제가 오늘 보건 의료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직함이 어떻게 되지요?
저는 전라북도에 있는 옛날에는 솜리라고 하던 익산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약간 훈장 같은 거네.
그렇긴 한데 훈장보다는 향교에 가깝지 않을까요?
아, 요, 요즘 아, 대학교에서 요즘 아이들이 말을 그렇게 안 듣던데 요즘도 그러하오?
대학교라고 하는 곳에서 근무를 하니까요. 네. 요즘에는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다기보다는 그냥 제멋대로 행동을 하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듣기로는 인과 예 그리고 덕으로 다스려야 된단 말일세. 근데 잠깐만, 대학당이라고?
네.
그러니까 앉은 사람이 아니라 서 있는 사람이라고? 자네가?
아, 요새는 앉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서 있어야 되더라고요.
어... 어찌됐든 자네 여기 태의원의 전의로서 온 거 아니겠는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교육을 받으려고 오게 되었는데 오늘 사실 교육을 받으러 오긴 했지만 소관이 또 관리지 않겠소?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궁금증도 소관이 해결을 해줘야 되는 게 관리의 덕목인 셈인데 의원도 요즘 알다시피 말일세, 이렇게 좀 돌림병들이 심하게 돌지 않은가?
네. 네.
어, 예를 들자면 저기 평양에서 났었던 질병도 있었고 망국 쪽으로 퍼져나갔던 질병도 있었고 그리고 서바나에서부터 시작된 질병도 있었고 이것들이 거의 사회를 붕괴시킬 정도의 문제도 발생을 시켰는데 이 경각심을 이제 좀 가져야 되지 않겠소이까?
네.
솔직히.
그럼요. 지금 여기에 들어와서 공부하고 있는 많은 학생들도 몇 해 전에는 두건 쓰고 다녀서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나름 나에게 이런 교육을 시켰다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 조정에서도 이 질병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려는 의사가 있다 보니까 도관을 이곳에 파견한 거 아니겠소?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러면은 여기 의관한테 좀 얘기를 들어보면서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소이다.
네.
어떤 이야기부터 시작하면은 좋으려나? 어, 이 얘기부터 한번 해보지. 전염병이란 게 말이오, 사실 들어보지도 못한 단어지 않소이까?
그렇죠. 근데 비슷한 단어들을 그동안 우리가 많이 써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전염병 대신에 사용됐던 단어들이 어떤 게 있겠소?
가장 대표적인 단어는 전염병에서 전자를 빼고 염병.
여, 염병?
발음을 좀 잘하면 염병.
어, 아, 어, 어.
이런 단어가 가장 대표적인 전염병에 대한 지칭이었고요.
그걸 어, 뭔가 욕먹은 느낌인데.
네, 욕, 욕, 욕했습니다.
뭐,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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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역병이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써왔죠. 그리고 역려, 질려, 여력, 시역, 장역, 온역 등등해서 다 역자가 들어가면 전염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역사시대 이전에 한 이천, 한 삼천 년 전 뭐 이런 쪽으로 올라가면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귀신 때문에 병에 걸린다는 생각을 해온 거죠.
아니, 귀신이라니. 근데 어, 너무 허무맹랑한 소리지 않습니까? 귀신?
그게 한 삼천 년은 된 얘기고요.
아, 거북이 등껍질 미디움으로 태울 때 시절 얘기구려.
근데 우리 표현 중에 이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그렇지. 속담으로 많이 사용되는 거 아니오.
네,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는 상식선에서 이해가 잘 안 되는 일이 벌어졌을 때, 그쵸?
아, 그러, 그렇지, 그렇지. 이상한 일이 벌어졌을 때.
네, 우리의 지식 범위 내에서 설명이 잘 안 될 때 귀신의 작용이라고 여전히 생각들을 많이 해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의학 안에서는 아주 강력한 전염병들이 돌았을 때, 어, 이거는 우리가 기존에 알던 지식 범위, 이론 체계 안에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쉽게 말해서 팬데믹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귀신이 여전히 장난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근래까지도 많이 해왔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그 형태가 변형이 된 거겠구려.
전염병에 대해서. 네. 그래서 전염병이 돌면 국가의 존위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전염병의 영역은 의사들의 영역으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왕이 책임지는, 국가가 책임지는 그런 영역이었습니다.
음흠. 음흠. 그렇지. 그래서 특히나 실록이나 아니면은 나중에 올라오는 장계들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지방에 있는 관찰사나 아니면은 역병이 퍼진 지역을 감독하고 있는 사또들이 결국에는 글을 올리지 않습니까? 어, 여기에 역병이 번졌다. 여기에 지금 무슨 윤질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빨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고 그러지 않소. 그게 그 얘기지 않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과거로 좀 돌아가면 많은 기록들이 뭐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 돌아가시고 얼마 안 됐을 때 황해도에서 역병이 돌았거든요.
음. 그치.
그때는 조금 조금 지나니까 개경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조판서가 그 질병을 보고를 하고 경기도 일대로 내려와서 한성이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삼정승이 같이 논의를 하는 체계로 점점 위상이 올라가는 거죠.
오호.
질병관리. 그리고 나서 병이 이제 가라앉기 시작하니까 어떤 일들을 이야기를 하냐면 그 지역에 가서 당시에 지방관들이 환자들을 격리를 잘했냐 또는 아픈 사람들이 왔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교육을 잘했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벌을 주는 일들까지 해왔습니다.
어허. 아, 그리고 사실 질병에 걸린, 특히 전염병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병에 걸렸다고 생각이 들면은 확실하게 마을에서도 가만히 그 사람을 내두는 게 아니라 아예 마을에서 좀 떨어져 있는 집에 따로 마련을 한다던가, 그리고 그 사람을 보호해줄, 간호해줄 사람들만 이제 접촉을 할 수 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구분을 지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기본적으로도.
음, 맞습니다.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의 교육의 중요한 단어를 우리가 의료와 보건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건? 보건은 무엇이요?
네, 보건. 보건이라는 것이 이 사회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질병관리, 예방의 방법입니다. 의료는 의사 한 명 한 명이 환자 한 명 한 명을 직접 치료하는 걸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약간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군요. 뭔가 의료라고 하는 부분은 치료에 가까운 느낌이고, 보건은 다수에 의해서 약간 예방되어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들리는군요.
그렇죠. 처음에 동아시아에서는 이 전염병을 포함한 각종 감염병들을 상한이라고 불러왔거든요.
음흠.
추위에 의해서 이런 병들이 온다. 왜냐면 우리 경험해보면 알지만 겨울철에 한참 추우면 감기 잘 걸리잖아요.
그렇지.
그런 것들이 경험적으로 많이 쌓여왔기 때문에 온갖 종류의 이 감기를 포함한 감염병들을 다 상한이라는 명칭으로 불러왔고요. 그중에서 좀 강력한 전염병들은 역병이나 염병 또는 이 염병이 좀 사회적으로 안 좋게 활용이 되면서 염병 이러면서 비속어로 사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음흠. 아, 그러면 잠깐만. 염병할 놈이라는 말을 한다는 소리는 너는 염병에 걸려서 비루하게 죽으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구려?
아, 아주 저주에 가까운 거죠.
아니, 그럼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요? 왜냐면은 전염병이지 않은가. 쟤만 죽는다고 끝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저기 퍼질 것 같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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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걸릴 수 있는 거니까요.
맞소이다. 어, 이런 무서운 말이 있다니 상상도 못했구려. 근데 솔직히 이제 와서 하는 얘기네만 소관이 사실 욕을 잘 안 한다면서 유일하게 하는 욕이 하나 있었어. 뭔지 맞춰보시겠어?
염병, 염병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소관이 허공에다가 이제 벽을 보면서 에이, 아유, 염병할 놈 하면서 아유, 염병 막 이랬단 말이요. 근데 지금은 의술이 발전했으니까 괜찮지 않겠소이까?
네.
일단 전염병 얘기들을 얼추 좀 해본 듯 하운데 추가적으로 꼭 알아둬야 될 다른 부분들이 있겠소이까? 전염병과 관련해서.
오늘 처음에 우리 향대감께서 궁금해했던 몇 가지 질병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좋소 좋소. 먼저 좀 유명한 질병들이 있지 않소이까? 이름만 듣기만 해도 사람들이 막 호들덜덜 떤다는 그것들.
네.
아, 그 전에 좀 유명한 것부터 해볼까? 염병 어떠?
아, 염병, 이런 염병.
그래서 이 염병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이요?
좋습니다. 염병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있었던 병명이잖아요.
맞소.
근데 이 최근에 우리 개항기에 또 염병이 유행했다라는 기록도 있죠.
그렇지, 그 얘기들도 많이 돌긴 하오.
그 염병의 기록들을 보면은 설사를 하고 열이 나는 그런 병이었거든요.
아니, 그거 어떻게 하고 자네 의원, 아, 의원 맞구나.
개항기가 되면서 유럽 사람들이 동아시아로 건너오게 되고 건너오는 과정에서 동아시아인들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형태의 전염병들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맞네, 맞네. 그래가지고 개항기 때부터 뭔가 약간 처음 들어본 병들도 많이 생기지 않소.
가장 먼저 대형 전염병으로 퍼져나간 거는 콜레라였다고 합니다.
콜레라?
근데 이 콜레라는 아까 이야기하던 우리 염병하고 비슷하게 설사를 하는 병이었는데 엄청나게 많은 물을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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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설사.
그 괜히 한 번 보면은 정말 무섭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질병인데,
네. 그러면은 이게 뭐 우리 몸에 체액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면서 급속도로 치명률이 높아지는 이제 그런 병이 천팔백이십일 년에 유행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리하여서 그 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보아하면 말일세, 약간 혈색이 안 좋고 이렇게 쪼그라드는 그런 느낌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이제 탈수했다는 표현이죠. 콜레라를 한자로 음차를 하다 보니까 호열자라고 표현을 했다고 하고요.
그렇지.
근데 동아시아에는 토하고 설사하는 질병명이 있었어요.
어, 그렇지. 우리도, 우리는 뭐 안 한다는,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말일세. 우리도 원래 그런 질병이 있었고.
향대감도 해보셨죠? 그 술 많이 드시면은 토하고 설사하잖아요.
그, 그건 추태, <laughs> 추태 아니요? 질병이라기보다는 뭔가, 어, 음, 그러지는 않았소이다, 소관은.
네. 이제 그런 병명을 광란 또는 토사광란이라고 표현을 해, 해왔던 병명이 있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했던 이 염병 얘기할 때 콜레라를 얘기한 걸 보아하니까 같은 증상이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염병으로 기록이 남았던 거는 장티푸스였고요.
음,
콜레라는 호열자로 기록이 남았는데요.
음,
그래서 이 콜레라는 처음에 이 광란, 동아시아 전체적으로 있었던 병명 중에서 급하게 오는 광란이다.
오,
그래서 급광란이라는 단어도 썼는데 결과적으로 콜레라가 주된 번역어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장티푸스도 설사를 하는데 설사를 하면서 열이 많이 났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이제 패혈증이 되거나 출혈이 와서 고통스럽게 병이 심하게 되기도 하고요.
음,
또 이제 비슷한 병이 우리 이질이라는 병명도 있잖아요. 이질.
어, 그것도 굉장히 유명한 질병이요.
이 이질은 설사를 할 때 장의 조직들이 염증이 생겨서 같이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괴롭죠.
아, 안에 있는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구려.
예, 네.
하지만 이런 질병들도 굉장한 공격력과 그 다음에 영향력을 끼쳤지만 더 대단한 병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역사 속에서 그냥 한 번 생겼다 하면은 다 그 지역에서 도망간다는 그 질병, 두창. 두창 얘기를 한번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두창이라는 것이 혹시 현대에 들어와서는 어떤 질병명으로 되어 있습니까?
두창은 이제 천연두, smallpox라고 하고요. 아까 우리가 수인성 질병들, 설사하는 병들이 아까 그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어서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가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얼굴에 또는 전신에 피부에 이제 뭔가 창, 수포 이런 것들이 생기는 그런 전염병들이 이 천연두만 있는 게 아니었고요.
No. 응?
많이 아는 법정 전염병으로 홍역과 수두도 있습니다.
어, 유명하지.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 천연두, 홍역, 수두 이 질병들은 얼핏 보면은 다 비슷비슷해 보이니까 하나의 병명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게 대표적으로 두창 내지는 수두가 혼재돼서 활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한번 질병 얘기들도 다 해봤는데, 아 잠깐만, 의관 선생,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질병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몸의 건강도 중요한 거 아니겠소?
그렇죠. 둘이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좀 다르죠, 관점이.
어, 아니 소관원의 말은 당연히 질병에 안 걸리게 주의도 해야 되지만, 이 질병이라고 말하긴 애매하지만 정상적인 몸에서 벗어나는 그런 증상들도 있지 않습니까? 흔히 말하는 소갈이라든가 중풍 같은 거 말이오.
아, 오늘 우리가 전염병 얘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전염병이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도 많이 걸리는 병들이죠.
음? 오, 그럼 뭐, 뭐 먼저 살펴볼 거예요? 중풍? 소갈?
아, 근데 이제 중풍하고 소갈을 다 왜 이 전염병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 좋으냐면, 코로나십구라는 질병일 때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잖아요.
어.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위험하다.
어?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다른 질병이 있는 환자가 전염병에 걸렸을 때는 훨씬 더 치명률이 높아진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런 기저질환이 있어서 치명률을 높게 하는 그런 대표적인 질환들 중에 하나가 이 중풍과 소갈, 즉 뇌졸중과 당뇨병이죠.
어, 어, 그렇구려. 오.
그리스 로마 시대로 가면 히포크라테스라는 유명한 의학자가 있잖아요. 그 시기에도 우리 중풍과 같은 형태의 질병을 관찰을 한 거예요.
어허.
그 뭐 apoplexi라는 단어를 쓰기도 했고요.
그럼 그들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또 그걸 영어로 번역이 들어오면 스트로크, 이런 것들이 뭐냐면 우리 주먹으로 한 대 퍽 치면 정신이 팍 나가면서 사람이 쓰러지잖아요.
어허. 어.
그런 형태의 질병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래서 이 중풍이라는 병은 오랫동안 인류의 직접적인 사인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가졌던 병이고요. 최근까지도 현대사회에서 현대의학에서도 잘 관리하고 있지만 한의학에서도 지금까지 오랫동안 관리를 많이 하는 병이기도 했죠.
아니 근데 아까 전에 한 대 맞은 것 같이 걸리는 병이 중풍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중풍. 네.
특수폭행일까? 의관 선생.
네.
아니, 일단 때린 거잖아. 그럼 폭력이지 않소?
그러니까 이런 폭력적으로 한 대 맞고 손상이 오는 거랑 유사한 형태가 된 거죠.
사람들이 이제 또 중풍하면은 그냥 중풍만 알고 있는데 사실 소관이 알기로는 이 중풍이 되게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다는 얘기를 알고 있는데 이게 사실이요?
크게 현대의학에서는 뇌에서 혈관에 문제가 생겼냐 아니면은 그 신경계에만 문제가 먼저 생겼냐 이제 그렇게 해서 크게 구분하기도 하고요. 한의학적으로 오랫동안 이 중풍은 그 대표적인 증상을 무엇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또 세부 분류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흠.
그래서 말을 잘 못하는 경우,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경우, 한쪽 팔다리만 못 쓰는 경우 등으로 병명을 나눠서 세분화해서 어, 붙여왔죠.
소관이 보기로는 중풍에 걸린 자들을 봤을 때 외전같이 돌아오는 확률이 거의 극소하지 않습니까? 희소하고 그리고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키는 방법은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몸에서 근육이나 피부 이런 데는 재생이 좀 잘 되는 편인데 이 신경계는 재생이 잘 안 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신경계 병이 반복하면 점점 더 후유증이 많이 남거나 치명률이 점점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동의보감에 얼마나 유명한 문장을 만들어놨냐면 풍병은 모름지기 재발을 방지해야 된다, 이런 관찰과 기록을 남겨놨고요.
음흠. 그렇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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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왜 아픈 사람들이 밥을 잘 못 먹는데 밥을 잘 먹으면 빨리 건강 회복하라고 어 잘 먹는다, 너 이제 회복하려나 보다 하고 한 그릇 더 먹어라 이럴, 이럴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중풍 환자들 중에서 밥을 그렇게 해서 계속 많이 주면 재발을 많이 해서 안 좋기 때문에 소식하고 절제하고 절주하고 성생활을 자제하고 이런 생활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잠깐만. 그럼 금욕적이고 소식하고 그 다음에 마음의 평화를 얻고 막 약간 그런 문구네? 그렇지 않겠소, 의간?
중풍과 소갈은 둘 다 같은 관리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둘 다 그렇습니다.
어, 뭔가 뭔가 그렇게 재밌진 않을 것 같은데 인생이 진짜 이거밖에 수단이 없겠소이까?
음. 네, 이거는 현대사회로 가면 갈수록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많이 사용을 하면서 생기는 병들이었기 때문에 음, 우리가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거든요.
음.
네.
뭔가 할 수는 있는데 썩 내키지는 <laughs> 않구려.
<laughs> 네.
어, 아니 내가 그거 하면 스님이지 관리한테 마, 평안한 마음을 가지라는 게 이게 말이 돼요. 그러면은 뭐 소갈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세요. 소갈의 명칭은 왜 소갈이라고 불려지게 된 것이요?
소갈은 이 소모된다, 소비된다 이런 뜻이어서 살이 많이 빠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체액이 계속 빠져나가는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갈자는 고갈되다는 의미도 되고 갈증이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소갈은 갈증을 많이 나, 느끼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는데 물을 마시는 만큼 소변으로 빠져나가기도 하고 초기에는 굉장히 심한 병이 되면 물을 마신 것보다 더 많이 소변으로 나가는 병입니다.
응. 잠깐. 지금 물 많이 마시는 게 소갈이 증상이요?
네.
어, 어, 얼마나? 얼마나 마시는 게 소갈이 증상이요?
이 동의보감이나 이런 의서들의 기록들을 보면은 한 대씩 물을 마시는데 소변도 한 대씩 본다. 그러다가 소변
한, 한 대씩? 잠깐만, 나 조용!
다들 조용히 하기. 나 진짜 중요한 설명 들은 것 같네. 아, 진행해 보시오.
물을 한 대박을 마셨는데 소변을 두 대씩 보면 치료 못한다, 사망에 이른다, 이런 기록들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오후 여덟 시부터 한 대씩만 마시는 건 괜찮소이까?
어, 하루 종일
나, 나, 나 매일 오후 여덟 시에 물을 한 대씩 마시네.
한 대 마시고 소변이 바로 한 대가 그대로 나오진 않잖아요.
아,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정도?
그런 상태면 이미 병원에 실려갔을 거고요.
아후, 아, 뭐, 소관이 걱정돼서 물어본 게 아니라 혹시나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이것만 듣고 어, 나도 물을 많이 마시는데 이거 과연 소갈 아닌가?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질문한 것일세. <laughs> 보통 소갈이라고 하면은 소변이 달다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허준 선생이 남긴 동의보감을 읽어보면은 소갈은 소변이 달다 이런 기록을 남겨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소갈병에서 소변이 달다는 얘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동아시아 의서 여기저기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당뇨라는 질병명도 소변에서 당이 나온다 이런 병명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소갈의 증상이 이제 소변이 단 증상이 있고 물을 많이 마시고 이런 증상들이 있다고 하는데 원인은 무엇이요 도대체 이거?
현대의학에서도 정확한 하나의 단일 원인을 아직까지 꼭 집어서 이야기할 수가 없- 없는 병이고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이 당뇨라는 병이 우리가 흔히 완치되는 병이라고 이야기 안 하고 관리하는 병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럼.
그 과정에서 어떤 환자는 뭐 한 십여 년 만에, 그리고 혈당 관리가 잘 된다 하더라도 말년이 되면은 다양한 합병증이 오는데요. 그 합병증이 눈이 안 보이기도 하고, 이 그다음에 눈에 오는 혈관들이 다 망가져서 혈관이 문제가 돼서 아까 중풍 같은 병도 잘 오게 되고, 또는 이제 소화장애가 오거나 또는 각종 통증이 유발되기도 하고.
음. 어휴, 어, 어, 어휴.
그런데 이 환자들이 염증이 생기다 보니까 한자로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종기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옹저라고도 표현하는데, 쉽게 말해서 피부에 고름이 생기거나 염증이 생겨서 손발가락에 문제가 생겨서 잘라내야 되거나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어, 그 정도로 무서운 병이었어?
그렇죠. 이 소갈이라는 병은 단기간에 이걸로 사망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이렇게 고통스럽게 평생을 가면서 병이 점점 점점 진행하는데, 젊었을 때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갈증을 느끼고 소변을 많이 보고 체중이 좀 빠지고 그런 증상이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가지고 눈이 멀고 중풍이 오고 또는 몸에 염증이 생겨서 옹저가 생기고 이런 병이랑 하나로 연결된다라는 관찰을 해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다른 병이 내가 또 걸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 거죠.
음흠.
하나의 병이 그 병까지 만들어낸다, 다른 병을 또 만들어낸다라는 연결고리가 쉽지 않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소갈이라는 병을 이천 년 전에 처음 기술했던 걸 보면은 이 합병증에 대해서는 기록이 많이, 많이 안 남아 있거든요.
이거.
근데 동의보감의 소갈 파트를 보면은 이 합병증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게 동아시아에서 천오백 년간 의학이 발전하고 기록을 남기면서 의사들이 누적된 치료 경험을 함께 남겨놓은 거죠.
음. 아, 그 소갈이 이게 생각보다 마음을 많이 어지럽히는 병이구려. 이것저것 해가지고 관리도 어렵고.
그렇습니다. 심란합니다.
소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합병증 같은 걸로 종기나 옹저라는 표현들을 썼잖아요.
음, 그럼.
조선시대에도 종기나 옹저 같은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처럼 소갈과 같은 병에서 파생해서 합병증으로 오기도 하고요.
아, 그렇지. 종기 굉장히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
게다가.
네, 그러니까 아주 심하게 전파되는 전염병은 아니라 하더라도 위생의 문제로 생기는 감염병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 누가 궁금해하던데 여드름이랑 종기랑 같은 게요?
종기의 여러 범주 중에 어, 하나일 것 같습니다. 종기만 해도 수백 개의 질병을 아우르고 있거든요.
또 이 종기라는 표현 자체도 하나만 딱 집어가지고 정의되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이 약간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말하는 명칭이구려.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어디까지를 또 종기라고 표현을 했습니까? 기록을 보아하면.
좁혀서 이야기를 하면 붓고 화농이 돼서 이렇게 뻘겋게 달궈지고 거기에 농이 생기는 형태들이 일차적으로 다 종기라고 불렀는데, 근데 이제 이 종기가 화농되지 않고 덩어리 형태가 되는 것들도 많잖아요.
음흠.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단순한 피부병이기도 했고 암의 일부도 종기로 관찰이 됐던 것 같습니다.
되게 다양한 분야를 약간 종기라고 표현을 하는구려.
그리고 우리 왕조실록에 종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 꽤 많이 기술되잖아요.
아유, 선대왕들께서 종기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긴 하오, 기록상으로.
네, 그게 지금 아까 같은 소갈 같은 병을 앓다가도 종기가 오시면은 돌아가시기가 쉽고, 또 감염병에서 종기가 와서 관리가 안 되면 패혈증이 돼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네, 또는 일부는 암이었을 거기 때문에 이 그걸로 돌아가신 분들이 꽤 많았을 겁니다.
음, 어, 되게 유명한 질환이지. 그래서 그렇게 복잡하게 봐야 된다. 교육 시간도 슬슬 다 된 듯한데 백성들한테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 같은 거 있으면은 얘기해 보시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소관이 그 전달해 드리도록 하면 돼.
이 의료는 단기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인류가 누적해서 쌓아온 경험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질병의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환자들에게 보다 나은 삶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도 한의학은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기술과 지식 또는 도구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한의사들도 새로운 형태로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발전해 나간다는 소리겠구려.
앞으로 더 큰 예, 더 같이 함께 많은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 나온 김에 우리가 이제 개항기가 되어서 많은 학자들이 해외로 나가서 새로운 견문을 넓히고 있잖아요.
그럼
그런 이야기들을 좀 더 같이 해보면 어떨까 해서 우리 향대감께서 한번 찾아와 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 나 말이요?
네.
뭐, 아, 소관이 가고 싶지. 마음 같아선 가고 싶네만.
저희가 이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문물을 겪어서 과거의 지식과 경험 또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함께하는 많은 젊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모습을 하기 위해서 학교를 만들어서 우리가 교육을 하고 있으니 학교를 한번 오십시오.
아, 어, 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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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네. 안 본 사이 학교도 지을 줄 <laughs> 상상도 못했네. 막, 아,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오늘 시간 내줘서 너무 감사하오. 의관 선생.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만 나는 물러나도록 하겠소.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도 오늘 아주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